운동 안 하면 몸이 조용히 무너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한 습관 함께 만들어가요. 그럼 운동 부족이 몸에 어떤 변화를 주는지 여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일. 근육 감소. 운동을 하지 않으면 삼십 대 이후 매년 약 일 퍼센트씩 근육이 줄어듭니다. 이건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게 아니라 기초 대사량이 떨어져 살이 쉽게 찌고 피로가 잘 쌓이는 체질로 변한다는 뜻이에요. 이. 지방 축적. 움직이지 않으면 에너지가 소비되지 않아 특히 복부 내장 지방이 빠르게 쌓입니다. 이 지방은 단순한 체형 문제가 아니라 심혈관 질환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죠. 삼. 혈당 조절 능력 저하. 운동 부족은 인슐린 감수성을 떨어뜨려 혈당이 쉽게 높아집니다. 결국 당뇨병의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사. 혈관과 심장 약화. 운동은 혈관을 탄력 있게 만들고 혈류를 원활하게 하는 역할을 하지만 움직이지 않으면 혈관이 딱딱해지고 혈압이 상승하며 심근경색 위험도 커집니다. 오. 정신건강 악화. 운동은 뇌에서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을 분비시키지만 운동을 하지 않으면 우울감, 불안감이 쉽게 찾아옵니다. 집중력과 수면질도 함께 떨어지죠. 육. 면역력 저하. 운동 부족은 백혈구 활동을 약화시켜 바이러스나 세균에 대한 방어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같은 환경에서도 자주 감기나 염증이 생길 수 있어요. 운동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최소한의 투자입니다. 오늘 단 십 분이라도 움직이세요. 당신의 몸은 반드시 기억합니다.